소개해드릴 단지는 평택 하양 서희스타힐스 센트럴파크 단지예요. 평택 하양 서희스타힐스 센트럴파크는 화양지구 내에서도 입지가 매우 뛰어난 곳인데요. 서희스타힐스의 매력은 서평택 일대에서 귀한 중소형 아파트라는 점에서 더 많이 주목받고 있는 단지예요. 저희 아파트는 지하 2층, 지상 27층까지 이루어져 있으며 22개 동 전용 59타입과 84타입으로 분양되며 전체 세대수는 1554세대입니다.
꽤 넓은 단지 아파트네요. 요즘처럼 평택 내에서도 1, 2인 가구 비중이 계속 증가하는 추세고 아파트 선호도 타입 역시 중소형을 원하시는 분 입장에서는 정말 반가운 소식인데요.
네, 맞습니다.
자, 그럼 이곳 입지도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입지 주변에 무엇이 들어오는지 그것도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 바로 이곳 서희스타힐스 건설 부지를 자세히 보면 바로 옆 이전 예정지인 우리 평택시청 안중출장소와 공공청사가 들어서고요. 학교, 대규모 종합병원, 공원 등 기반시설들이 들어와요. 모두 도보로 이용권이 가능하고요. 평택 화양지구 내에서 중심 상업지구 바로 앞에 들어서는 곳이라 입지가 뛰어난 곳이에요.
특히 젊은 인구들이 신도시 내에서 상업지 인근을 선호하는 이유가 바로 편리성이잖아요. 아무래도 도시 인프라를 이용할 수 있는 최고의 입지는 분명한 것 같은데요. 그래도 부모님 입장에서 학교가 매우 중요하잖아요. 단지 앞에 학교들은 가까울까요?
네, 바로 앞에 초등학교가 신설될 예정이고요. 다수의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도보권 거리에 있어서 자녀 교육 여건 또한 너무 좋아요.
자, 마지막으로 저는 개인적으로 교통도 매우 중요하다고 보거든요. 서울 접근성은 어떤가요?
여기 보시면 초반에 살짝 얘기를 드렸지만 저는 한 가지를 꼽는다면 바로 우리 2023년 말 완공 예정인 서해선 복선전철 안중역이라고 봐요. 현재 안중역 공사 현장에 가보시면 주변에 거대한 역사 플랫폼이 공사 중에 있거든요. 여기 통해서 서해선 복선전철, 우리 경부선 고속철도 KTX 직결하는 서해선 KTX 고속철도망 구축 사업도 현재 활발히 진행 중이에요. 향후 완공이 되면 안중역 서울역 구간을 30분대로 이용할 수 있고 교통 패러다임이 바뀌게 되죠. 매우 놀라운 사실이라 보시면 되시는 거고요. 그 외에도 현재 주변 38번 국도를 통해 서평택 IC, 포승 IC가 예정돼 있고요. 이용 시 평택, 안성, 수도권 남부, 충남 당진, 아산 충청권 산업도시로 어디든 편하게 다니실 수 있으세요.
역시 안중역 서해선이 많은 관심이 쏠리고 있는데 오늘 저희 영상을 통해 보시는 분들이 충분한 이해가 되셨는지 정말 궁금합니다. 실장님, 그러면은 지금부터 내부 소개도 좀 부탁드릴게요.
네, 내부 보러 가실게요. 서희스타힐스 센트럴파크 59A 타입 보여드릴게요.
네. <laughs>
안으로 들어오시면요.
여기 양쪽에 신발장 공간이 있어서 충분히 신발장 수납 가능하신 공간 보실 수 있으세요.
아, 양쪽이 신발장이군요.
네네. 그래서 59 타입은 조금 수납장이 작다고 생각하시면 많으세요, 신발장이.
네.
근데 여기는 네, 양쪽으로 다 보실 수 있으세요.
네, 여기 지금 자세히 보여드리고, 그리고 양쪽, 이쪽엔 또 거울이 있는,
네네.
여기까지 한번 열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죠, 수납 공간.
네, 신발 부자들은 좋아하시겠어요, 그죠?
<laughs> 여자분들 엄청 좋아하셔요.
맞아요.
<laughs>
그리고 나갈 때 옷 매무새에 다듬을 수 있게 거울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기.
네.
네, 앞에 중문이 또 설치되어 있네요. 네.
네, 중문 이제 닫으시면 뭐 먼지나 소음 차단 기본으로 다 되시는 거 알고 계실 거니까 필요하시면 선택하시면 되시는 거고요.
네. 네.
우리가 이제 입구에 들어오시면 이제 간단한 손 씻고 하셔야 되시잖아요. 공용 욕실, 욕조 있는 거 보시면 되시거든요. 수납 공간도 넉넉하고 깔끔하게.
욕조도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 네, 그리고 이렇게 약간 그레이 톤으로 모던하게 되어 있는데, 네, 예쁘게 잘 나왔어요.
네네. 너무 이쁘죠?
조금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자, 그리고 첫 번째 방인가요?
네, 작은 방 공간으로 보시면 되시는데요. 우리 작은 방이 이제 두 개예요. 두 개인데 보시면 굉장히 지금 넓으시죠?
오. 아, 이거 지금, 와.
<laughs> 넓으신데
오. 지금 두 개가 지금 합쳐진 지금 이렇게 된 거죠?
네, 이제 요 가변형으로 변형이 가능하세요. 이렇게 뭐 자녀가 두 분 계신 분들은 따로따로 방이 필요하시겠죠.
네.
그런데 1인 가구나 두 분이 거주하시는 세대는 방이 그렇게 많이 필요 없으세요.
그렇죠.
그러면 영화관이나 이런 거 스크린 놓고 싶어 하시거든요.
맞아요.
그럼 가변형을 이렇게 변형하시면 되시는 거예요.
맞아요. 그렇죠. 요즘은 자녀 없는 분도 계시고 자녀가 하나인 분들도 많이 계시니까 여기가 뭐 자녀 방 하나, 한 명이면 이렇게 하나로 트거나 또 작업실 공간이나 이렇게 하면은 좋겠네요.
네네. 네. 맞아요. 그리고 이렇게 붙박이장 기본으로 세팅돼서 들어간다는 거 알려주시면 되세요.
아, 붙박이장은 무상인가요?
네, 무상이에요.
아, 붙박이장도 한번 볼까요?
이렇게 수납 공간 넉넉하게 보실 수 있으세요.
네. 그리고 옆에는 이렇게 거울이랑 또 수납 공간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
네네.
네, 창문도 굉장히 넓어요.
화장품 같은 거.
그러니까 뭐랄까 길다고 해야 되나? 그쵸?
맞죠? 창도 이렇게 반창이 많은데 저희는 조금 더 크게 나왔기 때문에 시원한 느낌 가져가실 수 있으세요.
아, 자, 그럼 다음 공간이 또 궁금해지는데요. 한번 가볼까요?
여기 숨어있는 수납 공간도 굉장히 많거든요. 우리 수납 공간, 팬트리 공간.
아하. 아, 여기 지금 59 타입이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팬트리 공간도 넓게 나왔죠?
59 타입은 팬트리 공간 이렇게 만나보기 흔치가 않아요. 굉장히 짜임새 있게.
잘 돼 있죠?
예.
그리고 시스템 선반도 기본으로 다 저희가 제공을 해드리기 때문에 추가 비용 걱정 안 하셔도 되시는 거고요.
아, 무상이구나.
네, 맞아요. 그리고 이렇게 오픈 수납장도 활용 가능하실 수 있으시고요.
와. 네, 인테리어 이렇게 또 가능하시다는 거.
네.
자, 그리고
들어오시면 거실 공간.
거실을 한번 볼까요?
이게 59 타입의 거실 공간이에요. 굉장히 넓죠?
저 59 타입 거실이 이렇게 넓다고요?
<laughs> 엄청 넓죠? <laughs>
와,
이렇게 보시면 되세요. 네, 너무 이쁘죠?
진짜 넓어요.
네, 굉장히 넓죠? 그래서 보시는 분도 굉장히 깜짝 놀라세요.
그리고 창이 굉장히 또 넓게 이렇게 돼 있으니까 훨씬 좀 개방감이 네, 있어 보이네요.
맞아요. 높다고 보시면 되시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뭐 보면은 여기 아트월도 여기도 보면은 네,
기본적인 타입이 이제 포세린 타일로 들어간다 보시면 되시는 거거든요.
굉장히 고급스럽게 나왔어요.
색깔 톤이 은은하니 이제 조명하고 잘 맞죠.
맞아요. 자, 그러면 이제 반대편으로 돌면은 짜잔!
보시면 짜잔, 주방. 우리 이제 많이들 신경 제일 많이 쓰시는 부분이시죠? 주방 공간.
그쵸. 주부님들은 제일 중요한 공간이 주방이잖아요.
그렇죠. 제일 많은 생활을 머무시는 곳이 여기 이 공간이시잖아요.
근데 역시 지금 거실도 그렇고 주방을 봤을 때에도 여기가 59 타입인가 싶을 정도로 굉장히 넓게 느껴지는데요.
맞죠? 그래서 보시는 분들 진짜 깜짝 놀라세요.
오,
주방이 59 타입도 이렇게 넓게 잘 활용해서 쓸 수 있구나라고 생각을 하시거든요. 기본적으로 저희가 아일랜드 장 기본적으로 세팅되는 부분 있다 보시면 되시는 거고요. 요즘에 다 이거 유상인 거 알고 계시죠?
오, 네.
근데 이거 무상으로 저희가 해드린 부분이고, 여기 전기 오븐, 가전제품도 전기 오븐, 이렇게 싱크대 밑에 절수 밸브까지 다 드린다고 보시면 되세요.
여기에 보면은 창문도 살짝 눈높이에 맞춰가지고 조금 높게 나와 있어요.
네, 생각보다 밑에 하단에 있는 것보다 조금 상단에 위에 있으시니까 더 좋아하시더라고요.
좋습니다. 지금 이게 디귿자형 주방 되게 고급스럽게 되게 깔끔하게 나온 거 보실 수 있을 거고요.
네.
자, 그러면 옆에 또 공간을 한번 볼까요?
김치냉장고 어디 놔두지? 고민하셨죠? 김치냉장고 보관할 수 있고 공간도 충분히 남죠.
아니, 보통은 세탁기 들어가면은 위아래 세탁기 여기도 지금 공간이 여기 있잖아요.
맞아요.
보면은 이 정도 공간 안 남는데 여기 김치냉장고, 큰 김치냉장고가 떡하니 들어와 있는데 굉장히 실용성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위에 공간도 여유분 있기 때문에 수납장 짜셔서 또 더 수납 공간까지 활용도 하실 수 있으세요.
그리고 세탁기를 사실 여기 놓고 김치냉장고 이쪽에 놔도 되고, 낮은 김치냉장고라면. 그리고 저쪽엔 또 위에 또 창문이 있으니까 편하게 이용하시면 되겠네요.
맞아요. 네, 좋아요. 공간들이 다 넓게 넓게 잘 나왔어요.
그러네요. 네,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마지막 공간 안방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제일 기대하시는 공간이시죠? <laughs>
네, 맞습니다. <laughs> 안방도 뭐 84 타입? 이 정도 사이즈 될 정도로 안방이 넓어요, 지금.
그렇죠. 그러니까 다 크게 나왔다 보시면 되시는 거예요.
아니, 왜 이렇게 넓게 나왔지? 이상.
가져가고 싶으시죠? <laughs>
<laughs> 서비스 면적이 많은가 봐요. 자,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저희가 이렇게 59 타입도 넓게 잘 뺀다고 보시면 되시는 거예요.
아, 진짜 좋은데요. 서희스타힐스. <laughs> 자, 여기 보면은 안방에 발코니 공간, 빨래 건조기도 있고요.
네, 전동 건조대 기본 설치되실 거고요. 안쪽은 이제 에어컨 실외기 공간
실외기 공간도 꽤 넓어요.
네, 활용하시면 되시는 거예요. 이제 우리가 이제 부부 욕실 이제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
욕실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욕실 공간에는 샤워 부스가 설치되어 있고요.
활용하시면 돼요.
네, 수납 공간 잘 돼 있고, 샤워실도 굉장히 넓어요. 여기. 이쁘게 잘 나왔어요.
네네.
자, 이쪽을 보여드리면 짜잔!
와, 화장대. 우리 짜임새 있는 수납 공간도 있고요. 지금 천연 대리석 화장대 상판으로 기본적으로 세팅돼서 보시면 되세요.
아, 와, 고급스럽습니다.
이렇게 수납 공간 충분하시고요. 넉넉하게.
수납 공간이 또 양쪽으로 또 나뉘어져 있어가지고 또 되게 깊숙하게 수납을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너무 예쁘죠? 이 안쪽도 거울 뒤에 숨어져 있는 수납 공간까지 다 활용하시면 되시는 거예요.
그러게요. 부족함이 없네요.
<laughs> 그리고 우리가 옷 수납 가능한 드레스룸 공간 보시면 되세요.
하하. 드레스룸이구나. 와, 드레스룸도 59 타입에는 <laughs> 드레스룸 사실 좀 작잖아요.
맞아요. 그건 다 알고 계시잖아요. 저희 거 넓죠?
네, 넓어요. 넓고 실용도 있게 여기 양옆으로, 그리고 저기 창문까지 있어서 환기 잘 될 것 같고요.
맞아요.
네, 위에는 맞아요.
그것도 마음에 들어 하세요.
위에는 또 높이 안 쓰는 짐 보관할 수 있게끔 하고, 밑에는 여기 트렁크도 보관하고 뭐 할 수 있게끔.
네.
자, 그런데 여기 또 공간이 하나가 더 있는 것 같아요. 이거 뭐죠, 여기?
뿅!
뿅! 이게 뭐지?
<laughs> 여기는 피난대피 공간. 우리 이제 화재성 위험이 많이 크잖아요. 그런 거 대비하시는 피난대피 공간도 이렇게 넓게 나왔기 때문에 이제 바닥에 설치될 거예요, 아마.
와,
그렇게 되면 나머지 공간 조금 이렇게 활용하실 수 있게 조금 활용하셔도 되셔야 돼요.
네. 아, 여기 사실 활용도 좀 높을 것 같아요.
네.
아, 이렇게 해서 59A 타입 저희가 봤는데요. 자, 그러면 이제 84 타입 한번 보러 또 진짜 궁금해지네요. 84 타입으로 가볼까요?
네, 이동하실게요. 84 타입 보여드릴게요.
네.
입구에 들어오시면 현관 보세요. 굉장히 넓죠?
현관 넓어요. 아, 현관에서 약간 좀 약간 패션쇼 해도 될 만큼
<laughs> 오늘 넓단 말 한 100번은 하고 갈게요. <laughs>
수납 공간. 뭐 신발장은 말할 거 없이 신발 많이 가져오셔도 되고요. 많이 많이 사셔도 될 것 같아요. 양쪽이 신발장으로 설치가 돼 있습니다.
여기 이제 우산 같은 거 보관하시면 되시는 거고요.
네.
요렇게 또 넉넉한 신발장.
와, 좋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우리 미세먼지하고 이제 소음 차단할 수 있는 중문 필요에 따라 설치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네.
이제 들어오시면 이제 우리 손발 간단하게 씻으셔야 되죠? 네, 주방, 공용 욕실.
네, 첫 번째 욕실. 아, 여기 넓으네요.
여긴 더 넓죠.
<laughs> 벌써 넓다는 얘기 나왔어요.
<laughs>
자, 여기 욕조 잘 설치돼 있고, 아까 59 타입은 약간 화이트 톤이었다면은 여기는 약간 조금 그레이 톤이 들어간 차분한 느낌인데, 고급스러운 느낌이네요.
맞아요. 네네. 더 고급스러운 느낌 나시죠? 여기 작은 방 공간 보시면 되시는 거고요. 여기는 방 사이즈가 이제 작은 방인데도 크다고 보시면 되세요. 그리고 아까보다 더 넓은 수납 공간, 붙박이장 기본으로 세팅돼서 들어온다 보시면 되시는 거예요.
아하, 여기요.
여기 보시면 넉넉하게 수납 공간
그러게 아까보다 네, 문이,
훨씬 더 넓죠? 그래서 자녀 세대 방을 이용하셔도 충분히 옷 수납 걱정 없으셔도 되시는 거죠.
네, 창문도 길게, 네, 여기 보이지 않지만, 여기 지금 인테리어 때문에 보이지 않지만 되게 길게, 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창문도 크게 나와 있다 보시면 되시는 거고요. 네, 잘 돼 있고 여기는 작은 방, 그냥 깔끔하게 이제 활용하시면 되시겠죠? 필요에 따라서.
네. 근데 사이즈가 넓어요.
그렇죠.
그리고 양쪽 와이드, 좀 이제 양쪽 이제 이렇게 넓이도 굉장히 넓게 나왔어요.
창도 크게 나와서 시원하고요.
다음에 이제 어디 보여주실 거예요?
딱 나오시면 이 공간이 조금 휑한 느낌도 나실 수도 있으시지만 이 공간이 비밀 공간이에요.
오,
이 공간은 알파룸으로도 변경이 가능하세요.
지금 요 공간이 알파룸.
네네. 지금 바닥에 보이시는 점성 공간이 방이 하나 더 필요하신 분들 계시죠? 자녀가 세 분이신 분들은 어때요? 방이 지금 두 개밖에 없어서 고민하시죠? 고민하지 마시고 이 공간을 알파룸으로 선택하시면 돼요. 계약하실 때.
네.
그리고 근데 알파룸이 공간이 굳이 필요 없고 나는 수납 공간이 너무 많이 필요해. 이러신 분 계시죠? 그런 분들은 이렇게 팬트리 공간으로 변경이 가능하세요.
아, 요즘은 사실 좀 핵가족이 많이 있으시잖아요.
네, 맞아요.
다자녀분들은 알파룸으로, 핵가족, 좀 2, 3인 가족, 4인 가족은 이렇게 팬트리로 이용하면은 진짜 좋겠네요.
그렇죠.
여기 굉장히 멋있게 인테리어가 되어 있는데요. 자, 이렇게 아까 이 부분만 보여드렸는데 지금 전체적인 주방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얼마나 넓은가 하면은 지금 봐봐요. <laughs> 운동장이에요. 지금 이거 거실까지 보면 깜짝 놀라실걸요?
계속 뒤로 가셔야 돼요. <laughs>
여기가 지금 제가 볼 때는 지금 84 타입으로 지금 보고 들어왔는데 거기 84 타입이 맞을까 싶을 정도로 지금 뭐 한 40평대, 50평대 느낌의 지금 이렇게 주방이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가려면 한참 걸려요. 오, <laughs>
제가 넓다 넓다 하는 이유를 아시겠죠, 이제는?
아, 진짜 넓어요.
<laughs>
그리고 여기도 보면은 이렇게 식탁이 6인용이잖아요. 되게 와이드한 식탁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와, 뭐 호텔 같지 않아요, 여기가?
네, 맞아요. 식탁을 놓아도 공간이 충분히 남죠, 또.
그리고 제가 느끼는 매력은 지금 딱 들어왔을 때 아까 59 타입은 화이트 톤, 지금 여기 84 타입은 지금 그레이 톤이잖아요.
그래도.
되게 약간 중후하면서 세련된 느낌이 좀 나는데요.
맞아요.
실장님 아까 화이트 톤에도 되게 잘 어울리셨는데 여기 오니까 더 잘 어울리세요.
<laughs> 그렇죠.
고급스럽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약간 호텔 분위기 나죠?
네, 좋죠.
네, 살짝 여기까지 보여드리면은 운동장 같다는 거.
진짜 거실하고 주방은 나무랄 데가 없어요.
저 이렇게 넓게 나온 아파트 보기 드문데 요즘 오랜만에 봤어요.
그렇죠.
이렇게. 자, 여기도 한번 주방도 한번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 마찬가지로 여기도 이제 절수 밸브나 우리 여기 저 59 타입에 들었던 거 84에 똑같이 드려야겠죠? 전기 오븐, 우리 아일랜드까지 다 드린다고 보시면 되시는 거예요.
네. 요리할 맛 나고 지금 저기 저렇게 식탁, 넓은 식탁 놓고 매일 손님들 초대하고 싶은 그런 분위기예요.
맞아요. 일자 주방보다는 그래도 디귿자 주방을 가져가시면 훨씬 더 수납 공간이나 위에 활용도가 더 뛰어나다고 보실 수 있는 거죠.
그렇죠. 여기 지금 카메라로 보기에 이 분위기가 잘 많이 담기진 않아요. 직접 오셔서 보셔야 되는 거예요, 이 분위기는.
맞아요. 눈으로 담으셔야 되세요. 직접 내방하셔가지고 눈으로 담으셔야 되세요.
네, 그러면 맞아요. 홀딱 반하실 것 같아요.
<laughs>
주부님들 못 나가실 것 같은. 자, 여기는 보면은
여기 다용도실하고 에어컨 실외기 공간 이용하시면 되시는 거고요.
네.
우리 에어컨 실외기 공간 놔도 뒤에 공간이 남으실 거예요. 저렇게 재활용하실 수 있는 거 수납 공간 활용하시면 되시겠죠.
그러네요. 여기도 굉장히 넓으네요.
그러면 깔끔하죠.
네. 그리고 김치냉장고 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 사이즈 굉장히 넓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이제 거실을 한번 보여드려야 될 텐데요.
거실도 넓다 넓다 계속 이 말이 나올 것 같은데요.
넓어요, 넓어요. 이 카메라로 지금 이 넓은 느낌이 정확하게 담기지는 않아요.
<laughs> 진짜 넓어요. 맞아요.
네. 자,
제가 너무 작아 보이지 않나요? <laughs>
너무 <laughs> 작습니다. 너무 작아요. <laughs>
보시면 이렇게 넓게 사용하실 수 있고 84 타입이지만 다른 타 아파트보다 훨씬 더 서희가 넓게 거실이 나왔다는 것 꼭 기억해 주시고 내방하시면 되시겠죠.
네. 그러네요. 일단 여기 넓이도 넓지만 또 이렇게 천고에 지금 우물형 천장으로 돼 있어서 개방감이 확실히 더 느껴지고요.
네네.
창문도 굉장히 넓게 나왔고요. 집에서 안 나가시겠는데?
<laughs>
<laughs> 자, 그러면 이제 안방을 좀 볼게요.
네, 안방에 들어오시면 아, 저기도 제가 또 이런 말 하기 싫지만 여기도 너무 넓어요.
아니 원래 보통 주방이랑 이제 이 거실을 넓게 빼면 방이 좀 좁아지지 않나요?
맞아요. 많이 좀 작아지죠.
근데 방이 왜 안 좁아지고 방이 더 넓어졌어요?
<laughs> 더 넓어졌어.
이해가 안 되는데. 굉장히 넓어요. 지금 보면은 보통은 이제 침대 이렇게 놓고 양쪽에 적당한 공간 남거든요.
네, 맞아요.
근데 지금 보면은 이거 사이즈, 이 침대, 거의 퀸 사이즈 침대, 예, 하면서 지금 양쪽에 이 정도 공간 남으면은 이거 굉장히 넓은 거예요, 진짜.
침대 사이즈 정도 되죠. 충분하죠. 엄청 넓은 거죠. 침대를 하나 더 놓으셔도 돼요.
시원시원합니다. <laughs> 와, 혹시 드레스룸이 없는 거 아닐까요, 혹시?
아, 설마요. <laughs>
<laughs> 자, 그러면은 발코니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발코니 마찬가지로.
왜 이제 전동 건조대 기본으로 설치돼 있으시니까 우리 이불 빨래하시고.
네, 이제 넓다는 얘기 그만하고 싶어요. 계속 얘기를 하니까. 근데 여기 발코니 공간마저도 여기 깊이, 여기 있잖아요. 여기서 지금 타일 몇 개 깔리신 거 보이죠? 여기도 이쪽도 사이즈가 깊어요, 보면은.
맞아요.
네.
말을 안 할 수가 입에 자동으로 나옵니다.
<laughs> 이거는 정말 오셔가지고 느껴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여기서 한번 걸어 보셔야 돼요. 진짜 왜 넓다 넓다 했는지 한번 느껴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네.
여기에 이제 우리 안방, 욕실,
욕실 먼저 보여드릴게요. 욕실. 아, 여기 이 그레이 톤 되게 마음에 드네요.
여기도
이거 좀 약간 호텔같이 되게 차분한 톤으로 나왔는데 느낌 너무 좋습니다.
맞아요.
아, 자, 보고 여기 샤워실도
이제 해바라기랑 일반 샤워기까지 다 같이 있죠?
네. 굉장히 짜임새 있게 잘 나왔어요.
이쁘죠?
네, 예뻐요. 멋있어요.
<laughs>
자, 반대편에 이제 파우더 룸처럼 이렇게 해서
네, 이제 짜임새는 똑같이 수납 공간이랑 이제 안쪽 수납 공간까지 다 활용할 수 있는 화장대.
네.
이제 우리 너무 좋아하시죠, 여성분들?
그쵸. 고급스럽게 이렇게 잘 나왔습니다.
이제 다 넣어 놓으시면 돼요.
네.
넣어 놓으시고 깔끔하게 사용하시고 이제
드레스룸이 없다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이 정도 넓으면은 드레스룸이 없어야 정상 같은데 <laughs> 드레스룸이 있다는 거.
있어요. 있어요. <laughs> 그래서 창문까지 다 내놨습니다.
네, 창문까지 다 있고 양쪽에 수납 넉넉하게 할 수 있는 드레스룸이 존재한다는 거.
<laughs>
네.